일단은 이게 원제품입니다. 예, 본 제품이고요. 이거를 설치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들어오는 입수 라인에 여기에 정수기가 설치되어 있든지 아니면은 없으면은 입수 라인을 따서 이렇게 입수 라인을 따서 밑에서 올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라인 선이 필요하고요. 튜빙선을 여기서 정수기가 있으면은 이 라인을 여기서 연결해서 이 원제품으로 들어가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요 라인이 필요하고요. 요거는 시약 테스트, 이제 수소수가 잘 나오는지 알칼리가 잘 나오는지 테스트하는 시약 테스트의 약입니다. 요거 한 병 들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출수 코크인데 열로 물이 이렇게 꼽으면은 이렇게 나오도록 이렇게 끼워줘야 됩니다. 이렇게 틀면은 물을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요 니플은 항상 기계 뒤에, 이 제품 뒤에 이렇게 선이 바로 들어가면 꺾이니까 항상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요 니플이 있습니다. 기역자 엘보, 요걸 끼워서 이렇게 꼽을 수 있도록 하고요. 그리고 필터 교체를 할 때는 이 필터가 한 쌍이 들어옵니다. 이 필터 교체를 할 때는 이 물 잠궈야 되는데, 원수를 잠궈야 되는데 원수 잠그는 밸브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서 요거를 오른쪽 시계 방향 쪽으로 이렇게 돌리면은 잠깁니다. 잠그고 난 다음에 이 레바를 싹 돌리면은 출수를 시키면은 물의 압력이 다 빠집니다. 필터 내부의 압력이 다 빠지고, 제품을 한번 벗겨 보겠습니다. 제품이 다 빠지면은 일단은 출수 레버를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막 돌려서 끼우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면서 여기에 푸싱이 있기 때문에 이걸 끼워 줘야 됩니다. 이렇게 돌려가면서 이렇게 쏙 들어갑니다. 그래서 마음대로 이렇게 돌리면서 받아 먹을 수 있도록, 180도, 90도 이렇게 돌아갑니다. 필터 내부는 이 뚜껑 마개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너트를 엽니다.
열고 뚜껑을 들십니다. 이렇게 빼놓고 난 다음에 들시면은 요 레버가 렌치가 있습니다. 요 렌치가 있는데 요 윗 상단 부분에 보면은 1번 필터, 2번 필터, 3번 필터, 4번 필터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물을 받아 먹는 도중에 열으시면은 절대로 안됩니다. 예, 항상 뒤에 밸브를, 여기를 원수 밸브를 잠그고 난 다음에 이 압력이 차가 있는 거를 이렇게 빼시고 난 다음에 물을 한 컵 정도 빼시면은 물이 안 나옵니다. 그때 요걸 다시 잠그고 이 필터 레버를 시계 반대 방향 쪽으로 잡아당깁니다. 이렇게 잡아당깁니다. 열립니다. 이것도 2번 또 열고, 이렇게 해서 렌치를 한 번만 돌리면 열리죠. 이렇게 빼내시고 난 다음에 요 마개를 이렇게 빼냅니다. 요게 1번 필터입니다. 1번 필터는 부직포로 되어 있어서 침전 필터라 하는데, 요거는 1번은 녹지 끄기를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물을 제일 먼저 맞닥뜨리기 때문에 요게 제일 빨리 상합니다. 그래서 요 필터하고 같이 한꺼번에 다 갈아주시면은, 예, 2번은 보시면은 활성탄입니다.
2번, 3번, 4번 기능이 어떤 거죠? UV 필터인가?
예, 활성탄 필터를 해가지고 안에 숯이 꽉 들어 있습니다. 숯이. 그리고 염소, 이런 수돗물 냄새를 제거해 줄 수 있는 그런 쪽의 필터입니다. 그 다음째 3번도 열고 4번도 열겠습니다. 이것 뚜껑을 한꺼번에 다 빼셔도 여기서부터 1, 2, 3, 4번으로 이렇게 가를 수 있도록 뚜껑을 덮어주시면 되겠습니다. 3번 또 마찬가지로 숯 압축 필터입니다. 숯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수소수 만드는 기능을
안에. 예, 수소수 만드는 기능은 여기 요 부분에서 요것도 필터 역할을 합니다. 요 부분. 그러고 밑에도 한 개가 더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그게 수소를 만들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이 필터도 빼보면은 요것도 압축 필터 매나 수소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물맛을 잡아준다고 해야 되겠습니다. 이제 정수기로 말하면은 3번 필터가 메인 필터입니다. 이것도 여기 수소 정수기로 말하면 이게 메인 필터입니다. 예, 뭐든지 여기도 모든 정수기에도 역삼투압 필터가 있고 중공사막 필터가 있듯이 이게 중공사막 필터입니다. 예.
이렇게 3번 필터 역할이 가장 중요하고요. 4번 필터는 그 나머지 필터는 보조로 다 역할을 해주는 필터입니다. 이건 녹찌꺼기 잡아주고, 이거 수도물 냄새 염소를 없애주고, 이거는 물맛을 좋게 해주고, 예, 요거는 이제 모든 미생물이라든지 찌꺼기, 그 다음 세균들 이런 걸 다 잡아줍니다. 예, 요게 필터에 하는 역할이고요. 뚜껑은 이렇게 4번부터 요게 번호가 적혀 있습니다. 필터 내부에도, 요 필터 위에도 상단 부분에 이렇게 2번과 4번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요게 비슷하기 때문에 고래 번호를 적어 놓은 겁니다. 내용물이 비슷하죠? 예, 이렇게 해서 안 헷갈리도록 이렇게 번호를 2번과 4번은 따로 적어 놨습니다. 이 부분은 보면은 눈으로 표시가 나니까, 예, 그렇게 2번과 4번은 특히 적어 놨습니다. 여기 필터에도 마찬가지 이렇게 번호가 다 적혀 있습니다. 1번, 2번, 3번, 4번 필터라고 이렇게 적혀 있기 때문에 순서대로 1번은 1번대로, 2번은 2번대로 이렇게 교체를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설치하면서 주의해야 될 사항들이 있나요?
설치하면서 설치하는 부분은 일단 우리가 다 해야 되는 부분이지만은 그 나머지 이제 관리하는 부분에서는 이제 물이 어디서 설치를 하고 하루 정도 이렇게 지켜봐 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디 물방울이 새 흘러나올 수도 있고, 기계락 하는 거는 언제든지 어떤 부분에서 이렇게 물이 흘러나올 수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하고 간다고 해도 뒷부분에, 이 뒷부분 연결 부분, 물 들어오는 연결 부분에 이 부분에서 물이 누수가 되는 수가 있습니다. 한 방울씩 한 방울씩. 그럴 때는 이걸 꼭 잠가 주시고 연락을 주시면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하부에 바닥에 그 물 수압 조절하는 거 있죠, 스위치. 예, 흰 부분.
예. 일단은 밑에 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그 하얀 부분.
예, 이거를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은 여기를 어떻게 하는가 하니까 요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이 있습니다. 부품 속에 요거 부품이 있는데 요거를 이렇게 해서 끼워서 시계 방향 쪽으로 틉니다. 이렇게 틀면은 물이 세게 나오고 반대로 돌리면은 물이 줄어집니다. 이제 그거를 요게 출수 밸브를 예를 들어서 요렇게 싱크대에 갖다 놓고 물을 틀은 상태에서, 고객분들은 하기 힘들지 모르겠지만은 요래 틀어놓고 이래 물이 나옵니다. 그지? 물이 주르륵 나오면서 보면서 요렇게 실질적으로 한번 틀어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조정을 쭉 이렇게 틀어 보시면은 물 나오는 게 압력이 틀립니다. 예, 그렇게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리시면은 세게 나오고요. 풀면은 약하게 나옵니다. 예, 요게 끝입니다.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뭐가 다른 거 하니까 이 원터치 보단입니다. 원터치 보단이라서 이걸 밑에 꼭 눌러 주셔야만이 이게 빠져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제거야만이 빠져나옵니다. 여기 안에 칼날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 보이시면은 여기 쏙 들어갔다 나오다 쏙 나옵니다. 그죠? 예. 절대로 무엇이 들어가면은 그냥 당겨서는 안 빠집니다. 이런 부분들을 이제 끼우기 위해서 이렇게 연결을 시켜줘야 됩니다. 요게 이제 열 수 있는 밸브, 요거를 돌리면은 잠그는 밸브. 이제 일로 물이 원수에서 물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걸 돌리면은 나옵니다. 그리고 필터를 교체하실 때는 이 부분을 꼭 돌려서 잠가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꼭 잠그고 압력을 빼고 물 한 컵 받아 버리고 잠그시고 필터를 열어서 교체를 하시면 됩니다. 예, 다음에 설치 시 주의해야 할 점은 이 tubing 선이 너무 길다. 그런데 자기가 임의적으로 자르고 싶다, 좀 짧게 하고 싶다. 그럼 이 선을 커팅을 할 때 잘 하셔야 됩니다. 가위로 이렇게 자르셔도 되는데 어느 걸로 칼로 도로코날 면도로 자른다고 해서 똑바로 잘리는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둥글게 원이 딱 되어 있지만은 딱 자르는 순간에 눌리기 때문에 이렇게 타원형으로 원이 딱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그냥 바로 이렇게 체결을 하시면은 고무가, 이 안에 있는 고무가 상해서 물이 셀 수가 있습니다. 누수의 원인입니다. 그래서 요게 끼울 때는 요걸 둥글게 원을 만들어 줍니다. 둥글게, 타원형이 안 되도록 둥글게 만들어 줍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끼워야만이 안에 고무 베킹도 안 상하고 완전히 쑥 들어가, 뚝 끄면서 들어갑니다. 뚝 소리 나면서 들어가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물을 틀어도 원수를 틀어도 일로 물이 방울방울 안 떴습니다. 아까처럼 그렇게 타원형으로 되어 있을 때는 아무리 잘 결합을 시켜줘도 물이 한 방울 한 방울 떨어집니다. 누수의 원인입니다. 예, 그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런 일반 니플들도 이게 다 맞습니다. 맞는데 이게 들쑥날쑥 이렇게 당기면 하죠.
그런데 딱 눌려서 이렇게 뺀과 동시에 이거는 놓으면은 요게 안 나옵니다. 이렇게 힘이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스프링 안에가 스프링이 더 체결이 되어 있어서 톡 튀어나와 있어야 되는데 이 제품에는 이것이 필요는 없지만은 그래도 안전성을 위해서 이렇게 끼워줍니다. 요런 데 끼워줘야 맞는데 요거는 눌리면 보시다시피 안 해도 탁 절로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칼날로 안에 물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해서 세게 눌려줘야 이 선이, 일로 세게 눌려줘야 이 선이 빠집니다. 튜빙선이 빠지고, 이런 일반 제품들은 그냥 끼우면은 그냥 한 손 눌려도 쑥 빠집니다. 그래서 이런 니플을 안 사용하기 때문에 구태여 여기에 안 낀 것도 되는데 혹시나 또 물이 한 방울씩 셀까봐 해서 끼워줍니다. 그러면 완전히 체결이 되겠죠. 요런 데도 이렇게 끼워지는 부분인데 이렇게 끼면 꼼짝을 안 하겠죠. 예. 어떻게 애들이 잘못 만진다 해도 안 빠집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잘 되어 있습니다. 잘 되어 있는데 그래도 혹시나 또 어떻게 빠질까봐 해서 이거를 하나 더 체결을 해줍니다.
그 부품은 별도로 뭐 어떻게 구매를 해야 됩니까?
이건 클립입니다. 구매를 해야 됩니다. 해야 되는데 요런 거는 구태여 요렇게 안 해도 되는데 우리 기사분들이 전부 다 이 누수에 너무 민감하기 때문에 물이라도 한 방울 새면 고객분들이 또 안 좋아하시기 때문에 항상 요렇게 안전하게 체결을 시켜줍니다. 예, 고객분들은 기사 오시는 분들이 항상 이렇게 체결을 해둘라고 얘기하시면 더 안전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한 거와 안 한 거와는 차이가 그래도 조금 안전성이 더 있습니다. 예. 이러면 절대로 안 빠집니다. 부러지면 부러졌지 절대로 빠지질 않습니다. 예, 기계가 설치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되었는데 일단 이 안에 필터 내부에 물이 통수를 하면서 통과를 하면서 순물 그리고 이렇게 검은 물이 나옵니다. 이 당분간 한참 좀 한 5분 동안 통수를 시켜 주셔야 됩니다. 왜 이렇게 검은 물이 나오지, 검은 물이 나와서 좀 불결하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거기 안에 있는 활성탄, 그리고 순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고 한 5분 정도 안 됩니다. 5분도 안 되게 이렇게 빼내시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 맑은 물이 나옵니다. 맑은 물이 나오는데 이렇게 이런 그릇을 받쳐서 빼면은 한참 많이 나오니까 자꾸 받아내야 되고 하니까 이렇게 뒤에 밸브를 여시고 아까 잠가 놓은 밸브 있죠? 그거를 열어 주시고 이제 물을 틀어 보겠습니다. 이 밸브로 물 나오는 소리 들리죠?
아, 소리 나네.
예. 이렇게 검은 물이 나옵니다. 이게 안 좋은 물이 아니고 숯이 식혀져서 나옵니다. 이렇게 더 열겠습니다. 이렇게 금방 다 빼내고 맑은 물이, 투명한 물이 나온다고 해서 그 다음에 사용할 때 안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당분간 하루 정도 잠궈 두었다가 다시 열 때 첫 잔은 조금 검은 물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 거는 이상이 있는 게 아니고 한 잔은 빼주시고 그 다음부터 사용을 하시다 보면은 다음부터는 계속 맑은 물이 나오게 됩니다. 예, 쇠 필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게 다 수세, 흡착이 되고 난 다음에 떨어져 나오면은 그 다음부터는 맑은 물이 나오기 때문에 그때부터 계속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검은 물을 못 먹는 것은 아닙니다. 숯이기 때문에. 예, 자, 그러면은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수소 정수기 물이 얼마나 다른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돗물을 한 컵 받아 보겠습니다. 예, 절반 받았습니다. 수돗물. 요거 수돗물입니다. 그 다음 이제 삼다수 물을 한번 부어 보겠습니다. 삼다수. 예. 수도물입니다. 삼다수 물이고요. 이거는 수소정수기 물입니다.
이거.
예, 물 자체부터 부옇게 이렇게 수소 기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 그 좋다는 이과수 정수기 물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순서대로 이거는 이과수 정수기, 그 다음 이거는 휴리온, 예, 수소 정수기 물입니다. 이거는 삼다수고요. 이거는 수도물입니다. 이 pH 시약 테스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포이드 용액인데 쭉 한번 짜서 똑같이 한 방울씩 떨어뜨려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흔들어 보면은 중성수라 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수도물은 pH 농도 7.0 중성수라 해서 녹색으로 나타납니다. 이 pH 시약으로 전 세계 어느 곳에 가서 해도 똑같이 이렇게 나와야 정상입니다. 수도물입니다. 그리고 삼다수, 제주 삼다수죠. 이 물은 조금 약알칼리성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도 수도물보다는 조금 더 좋은 느낌이 나죠. 이 갈수록 더 좋은 물일수록 녹색에서 잉크색, 잉크색에서 보라색으로 바뀌어집니다. 요거는 휴리온에서 나온 수소정수기 물입니다. 이렇게 수소가 듬뿍 함유가 되어서 이렇게 보라색을 띠고 있습니다. 그러고 그 좋다는 이과수, 그 좋다는 이 정수기물입니다. 정수기물은 이렇게 역삼투압 방식을 사용해서 산성이 나옵니다. 그리고 미네랄이 없다는 증거가 되겠습니다. 이건 산성은 여기에 보시면은 pH 농도가 쭈루룩 나와 있습니다. 요게 찍혀 있는 게 중성이라 해서 수도물입니다. 녹색으로 나오죠. 수도물보다가 조금 좋아지는 게 잉크색으로 나옵니다. 잉크색으로 자꾸 이거보다 더 진하게 나와야 되죠. 더 좋은 물은 잉크색으로 나오죠. 더 좋은 물은 이렇게 보라색으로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성 밑으로 내려가는 게 산성이라 해서 pH 농도 6.0, 4.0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오렌지색으로 나타납니다. 산성입니다. 그리고 더 산성 pH 농도가 낮은 거는 붉은색으로 나타납니다. 이렇게 물의 차이점이 현저히 다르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소 정수기 물, 이게 몸에 우리 건강에 상당히 좋은 걸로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